제게 더 예쁘지 않아? 제 키링. 이거 유니버셜.
이거 뺏어갔어요. 저한테서.
뭔 소리야?
아이씨. 너 뺏어갔잖아.
뭔 소리야? 너도 있잖아.
Face pack, face wash. 그 정도? 오케이. Came back.
아, 왜 옆에서 먹고 있어요?
Hi.
나 안 될 것 같아.
나도 안 될 것 같아.
I'm done.
별로 안 무서워. 여기 다 찍혔어요.
Let's go. Hello world.
What's up, world?
왜 울어? 왜?
빨리 하나. 빨리 하나. 빨리.
많이 들어주세요. 예. 안녕.
Let's go.
나는 F인 것 같아.
F입니다.
나는 좀 잘.
이렇게 딱 techwear 입고 모자 이렇게 쓰고 머리가 막 여기에서 이렇게 비쭉 나와.
맞아. 그때는 생머리였어.
맞아.
지금은 파마해가지고 그때 생각 안 나는데 그때 말이 더 느렸어.
아, 지금 약간 텐션이 높은 상태.
지금 많이 나아지긴 했어. 네.